리틀 나이트메어입니다. 드디어 이 게임을 공략을 하네요. 장르는 공포, 어드벤처, 퍼즐 플랫포머고요. 저는 스팀에서 확장팩 패키지까지 더해서 38,700원에 구매했습니다. 본편만 구매하면 25,800원이에요. 그럼 바로 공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면 어둠 속에서 흐릿하게 검은 안개들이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그 너머로 누군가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기모노를 입고 머리는 틀어 올리고 하얀 가면을 쓴 여자. 뒤돌아보는 순간 주인공이 놀라면서 잠에서 깨어납니다. 노란 우비를 입은 이 소녀가 주인공입니다. 이름은 식스, 숫자 6 맞고요. 여섯 번째의 무엇임을 의미하는 것 같은 독특한 이름이죠. 나이는 9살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식스가 자고 있던 곳은 웬 트렁크죠. 안에 사진이 두 장 붙어 있는데요. 자세히는 안 보여요. 이동은 WASD로 하게 되고요. F 누르면 이렇게 라이터를 켤 수 있어요. 위에 보면 뭐 빨래 같은 게 널려 있죠? 근데 6 거보다는 엄청 큰 것 같아요. 6의 빨래는 아닌 것 같고요. 누군가가 여기서 살았던 것 같기도 하죠. 오른쪽으로 쭉 이동을 해보면 통조림 캔 같은 것도 좀 보이고 상자들이 막 보이고 끝에 전등이 있어요. 램프. 요거를 이렇게 불을 붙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문 마우스로 클릭하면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열어서 기어 들어가면 됩니다. 참고로 수그리는 거는, 기어서 가는 거는 컨트롤이에요. 스페이스가 점프. 물이 막 떨어지고 있죠. 어디에서 물이 새는 건지 밖에서 오는 물인지.
그리고 여기 다리가 있습니다. 올라가주면요, 카메라가 이렇게 줌아웃을 하는데요. 잘 보면 위에 체인이 두 개 보여요. 근데 엄청나게 큰 거 알 수 있죠. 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6는 아주 작고 지금 6가 올라가고 있는 계단도 엄청 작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6가 세상에 비해서 작은 건지 체인이 큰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두 가지 다른 크기의 존재들이 있다는 거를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라이터는 닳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게임이 전반적으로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기모노 입은 여자 도자기 인형이 있는데요. 요거를 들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던져요. 이렇게 깨주면 까만 연기가 쫙 올라가는 거 보셨죠? 이 인형이 게임 여기저기에 엔딩으로 가는 길 내내 숨겨져 있는데요. 이 인형을 깨는 행동이 게임 엔딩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인형을 모두 깨면요, 우리 인트로에 나왔던 기모노 입은 여자가 흰 가면 쓰고 있었죠? 그걸 얻을 수 있어요. 아이템으로. 그래서 이후에는 가면을 착용하고 게임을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재미 요소로 얻어준다고 보면 되겠어요. 여기 작은 틈으로 들어오면 가구가 좀 있죠. 물이 새고 있고, 그리고 문에 달린 작은 틈으로 누군가 왔다가 가는 거 볼 수 있어요. 일단 소파 위에 재떨이 있는 거 보면은 여기 누군가 오랫동안 살았던 것 같기도 하죠. 냄비 같은 것도 있고 의자도 있는데 천장에 왠지 모르겠는데 매달려 있고요. 그리고 침대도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웬 남자가 목을 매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게 시계 같기도 하고요. 서랍장 같기도 한데 엄청 길죠? 남자도 길고 남자 얼굴은 어떻게 해서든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게임 그래픽을 통해서 봐도 얼굴은 아예 제작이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봉투가 있죠. 남자의 유서일지도 모르겠어요. 이 의자를 끌어당겨서요.
올라타면 됩니다. 참고로 저 남자에 대한 이야기도 추측이 정말 분분해요. 여러 가지 의심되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진 않지만 그 내용은 게임 공략을 끝까지 다 해본 다음에 스토리 해석을 따로 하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 돼요. 여기는 아까 옆방보다는 훨씬 어둡죠? 라이터 켜고 보면 바닥에 웬 까만색 이상한 액체랄까요? 우리 요즘 어린 친구들이 많이 가지고 노는 액체 괴물 같은 이상한 끈끈이 같은 게 붙어 있는데 이게 이쪽 왼쪽 문으로는 이어지는 자국이 없어요. 근데 오른쪽으로 쭉 이어져 있죠? 요렇게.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잘 보시면 사람 발자국으로 변해 있어요. 한 여기쯤에서부터 누군가가 다녀간 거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누군가가 저 까만 물질이랑 연관이 있는 거일 수도 있겠죠. 이 발자국은 여기 냉장고 아래에서 끊겨 있고요. 냉장고 문에 보면 까만 손자국 남아있죠. 이 발자국의 주인이 아무래도 이걸 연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잡고 당겨주면 조그만 게 방금 도망갔죠. 쪼르르. 저건 바로 놈이라는 이 게임 세계의 생명체입니다. 정확히 어떤 존재인지는 아직 안 밝혀졌고요. 저 놈들도 수집 항목 중에 하나예요. 게임 속에 존재하는 놈들을 다 안아주면 컨셉 아트를 볼 수 있는데요. 컨셉 아트가 지금은 잠겨 있어요. 메뉴에서 보시면 잠겨 있고, 그런데 이 컨셉 아트들이 스토리 추리에 제법 중요한 힌트가 되기 때문에 꼭 언락을 다 해줘야겠죠. 일단은 놈을 안아주러 갈게요. 여기 통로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전등 불 붙여주고요. 따뜻한지 손을 대고 있죠. 이렇게 와서 마우스로 클릭하면 이렇게 안아줄 수 있어요. 안아주고 나면 이 한 공간에서는 놈이 계속 식스를 따라다니고요. 식스가 하는 행동을 따라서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귀엽죠? 근데 바깥으로는 따라오지 않아요. 다시 밖으로 나갈게요. 자, 여기 냉장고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자세히 보면 신발이 들어있어요. 중간에. 제법 큰 신발이죠. 아마도 어른의 신발인 것 같은.
자, 위로 올라오면 여기 가다가 까만 이상한 무더기 같은 게 질퍽하게 떨어지는데요. 바로 거머리예요. 거머리한테 닿으면은 물려서 죽든 빨려서 죽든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닿으면 안 돼요. 근데 도망가는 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어요. 여기에도 램프 있고요. 요 레버 당겨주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달려서 점프해주고요. 여기 들어오면 문이 이렇게 바로 닫히고요. 바닥에는 신문이 좀 있는데 읽을 수가 없어요. 도저히. 아무래도 이 게임 특성상 여기에도 뭔가 스토리 같은 게 좀 힌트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뭐라 적혀있는지 아무것도 읽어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여기 맨 아래에 있는 판자 뜯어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저기 놓음이 딱 도망가죠? 이 판자 바로 다음 판자부터는 바닥으로 떨어져요. 부터 질주를 해서 뛰어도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까만색 극진드기가 잔뜩 있고요. 바로 불 켜주고 여기선 달리는 것보다는 좀 걷는 게 좋아요. 걸으면서 점프를 해서 거머리들을 피해주면 돼요. 문 밀어주고 밖에 나오면 됩니다. 여기에도 램프 있죠? 불 붙여주고요. 위로 올라오면 여기에도 놓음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두워서 라이터를 안 켜주면 전혀 안 보여요. 그런데 또 길은 엄청 협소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떨어져서 죽기 딱 좋죠. 달리기보다는 좀 천천히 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점프해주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는데 여기 끝에 보면은 저기 발판 보이죠? 여기에서부터 달려서 점프를 해도 돼요. 여기 왼쪽에 있는 장치 도르래를 돌려줄 건데요. 저기 빛이 들어오죠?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오른쪽 끝까지 빠르게 뛰어줘야 됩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여기 벽에 문 열어주면 이렇게 놈 나오고요. 여기 상자들이 몇 개 쌓여있는데 여기 맨 위로 올라와 보시면 종이 비행기가 있어요. 이런 곳에서 누가 비행기를 접은 걸까요? 그리고 잡아서 비행기 날릴 수 있어요. 그냥 게임이랑 상관없는 Easter egg 같기도 하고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좀 수상한 종이 비행기가 있다는 거. 카메라 다시 멀어지는데요. 위층 통로로 뭔가 끌고 가는 소리 들리죠? 누군가가 철창을 끌고 가는 게 보여요. 그리고 또 눈이 비추고 있죠. 창 밖으로 누가 이렇게 천으로 만든 밧줄을 내려놨어요. 이거 잡고 올라와 주고요. 자, 여기 또 램프 있죠. 문마다 이렇게 눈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그 눈이 이렇게 식스를 보고 있는 것 같이 그려져 있죠. 여기는 화장실이네요. 문 닫아보면 레버 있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전기가 흐르고 있는 철장이 있어요. 지나가긴 가야 되는데 닫기만 하면 죽습니다. 일단 이 휴지가 가득 들은 상자를 여기 이렇게 두고요. 좀 더 밀어야 되네요. 레버를 당기고 쭉 달려야 돼요. 여기 바로 옆방에서 멈추면 안 되고 쭉 달려서 여기까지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방금 지나친 방은 애들 놀이방이에요. 이렇게 보면 언뜻 보이죠? 장난감 기차 돌아가고 장난감 기차도 있고 그네도 있고 이런 놀이방인데 딱히 이 방에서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옆으로 나가는 방법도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화장실에서 전기 끈 다음에 쭉 지나쳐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복도에는 방이 여러 개 붙어 있죠. 어떤 방은 불도 켜져 있고 어떤 방은 불이 꺼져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공기 중에 떠있는 먼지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애들을 키우기에 딱히 좋은 환경이 아니고 그렇게 잘 관리해주는 것 같지도 않죠. 이동하는 문 자체가 철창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상하고 전기 충격까지 설치를 해놓은 거 보면 도망을 치지 못하게 해뒀는데요. 근데 여기 애들 장난감 있고 이런 거 보면 아무래도 이 방에는 다 아이들이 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